개먹방 처음방 난 계속 먹는다. 치킨은 역시 옛날 치킨이 맛있어. 고소해. 씹을수록 고소해. 치킨은 역시 아무것도 아닌 오리지널 옛날 치킨. 옛날 치킨 맛있어.
난 좀 있어 안 먹을래.
아우, 맛있어, 맛있어. 옛날 치킨은 왜 이렇게 고소한 거야?
아니, 일단은 햇반을 달라고.
맛있어, 맛있어. 옛날 치킨 너무 맛있어. 비계는 싫어요. 순살이 좋아요.
이걸 먹어요.
맛있어.
햇반을 줄게. 쉰 거.
맛있어, 맛있어.
아니, 돼지고기보다 삼겹살을 더 잘 먹어. 아니, 닭고기를 더 좋아하나 봐, 얘들아?
야, 치킨, 치킨, 치킨 좋아, 좋아. 좋아.
안 다녀? 다 먹어, 다.
아니, 돼지고기 주변에 막 이렇게 물잖아.
다 먹어버릴 거야.
닭고기는 물지도 않고 그냥 있어.
그러네.
누가 뺏어 먹기 전에 빨리 먹어쳐야지. 허겁지겁 먹어요. 아우, 맛있어, 맛있어. 역시 치킨은 옛날 치킨 최고야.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무리 먹어도 맛있어, 맛있어. 깨끗이 긁어 먹었네. 어? 누가 다 먹은 거야? 응? 누가 다 먹은 거야? 금방 없어졌어. 응? 아유, 가버려야지. 다 먹었으니까. 에휴, 가버려. 나는 볼장 다 봤어.
먹으니까 그냥 가버리네. <laughs>